오늘 본문은 에스더가 왕후가 되고 또 모르드개가 왕의 암살을 막는 사건이 일어나죠. 그리고 그 후에 모르드개와 하만의 갈등의 구조가 시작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특별히 3장 1절에 나오는 그 후에라는 이 그 단순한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겁니다. 내 기대와는 다른 결론이 나기도 하고 또는 엄청난 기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죠. 신실하게 살았는데 오히려 어려움이 찾아오고 또한 부당한 대우를 받기도 하고 악인이 형통하는 것을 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런 역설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더서 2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을 통해서 숨겨진 정체성과 드러난 정체성을 다시 한번 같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같이 본문을 읽겠습니다. 시작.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이 본문에는 흥미로운 대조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않고 있는 반면에 모르드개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유다인임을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은 상황과 같은 위기 속에서 정반대의 선택을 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죠. 이 대조는 단순한 전략적인 차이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에스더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숨김이라는 주제를 사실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드러나지 않는, 나타나지 않는 유일한 성경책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숨어 계신 하나님의 섭리가 잘 드러나고 있는 또한 책이기도 하죠. 바울은 이런 하나님의 본질을 설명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라고 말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고 계시고 또한 침묵하고 계시지만 강렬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체성의 긴장은 성경 전체에 걸쳐서 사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요셉을 보면 애굽의 총리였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신을 기억하고 있었고, 또 라합은 여리고의 기생이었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선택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바벨론의 관리이면서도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하는 자였죠. 사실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도 이 세상에서 이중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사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이 땅에서는 나그네의 삶을 살고 있죠. 우리는 때로는 에스더처럼 지혜롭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도 있지만, 또는 모르드개처럼 담대하게 신앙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숨든지 또는 드러내든지 침묵하든지 아니면 선포하든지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분의 백성입니다. 각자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신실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충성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본문 에스더 2장 21절에서 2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서 2장 21절에서 23절입니다. 시작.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랜지라. 그 다음 안 읽었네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네, 지금 보면 이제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았다 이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은 곧 왕의 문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단순한 그런 출입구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제국의 행정과 사법의 중심지로 중요한 결정이 내려지는 곳이고 또한 정의가 집행되는 곳이었습니다. 모르드개가 이곳에 앉았다는 것은 이미 상당한 지위의 왕실의 고위 관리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공적인 위치에서 모르드개는 중요한 것들을 알게 되죠. 왕을 암살하는 음모를 우연히 듣게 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모르드개의 반응입니다. 그는 이 기회를 자기의 어떤 지위에 더 높이 올라가는 것과 아니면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그냥 대신 조용히 에스더를 통해서 이것이 보고되도록 하였습니다. 놀라운 역설이 바로 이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은 그 공로에 대한 보상 체계가 세계에서 가장 철저한 나라였습니다. 특히 왕의 생명을 구한 자들에게는 즉각적인 최고의 영예와 상급이 주어졌죠. 헤로도토스의 역사서에 따르면 왕을 구한 자에게는 왕의 팔찌와 왕복과 또 말과 관직을 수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모르드개에는 아무런 상급이 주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단지 궁중일기에 기록만 되었죠. 마치 하나님께서 더 큰 계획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 사건을 지연시킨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예표합니다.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셨는데 즉각적인 영광을 드러내기보다는 오히려 십자가의 고난과 죽임을 받으셨죠. 또한 더 깊이 묵상해 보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보상의 원리가 이 세상의 것과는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각적인 보상보다는 영원한 상급이 주어지죠. 또 사람의 인정보다는 하나님의 기억이 중요합니다. 보이는 성공보다는 보이지 않는 충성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죠. 우리도 모르드개처럼 충성했지만 인정받지 못하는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잊혀진 것이 아니라 잠시 하나님의 때를 위해서 시간이 지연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하나님의 안에서의 그 선행은 하나님의 궁중일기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시편 56편 8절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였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감추어진 것이 드러날 것이고 그리고 정당한 보상이 주어질 것입니다.
에스더서 3장 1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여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그 후에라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시간표를 의미합니다. 단순히 시간적 순서만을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 단어는 종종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일하시는 의미 있는 전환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후에라는 것은 앞의 사건과 연결되는데 왕이 에스더가 왕후가 되고 또한 모르드개가 왕의 암살 사건을 막은 후에라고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이 충성스러운 모르드개가 상급을 받는 대신 하만이 지위가 올라가는 사건이 일어나죠. 선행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에게 위기가 지금 찾아오고 있습니다. 칼빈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종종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방식으로 작동한다. 악인의 번영은 의인의 시험이 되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무대가 된다. 현재의 어려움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완벽한 시간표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문 또한 3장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아각 사람 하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각 사람이라고 표현한 것은 아각은 아말렉 왕들을 칭호하였고 아말렉은 이스라엘 역사상에서 가장 악명 높은 원수였습니다. 출애굽 직후에 이스라엘이 광야를 행진할 때 아말렉이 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치고 연약한 자들을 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첫 전쟁이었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의 첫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선언을 하십니다. 출애굽기 17장 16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나님 자신이 직접 싸우겠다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노하신 이유는 사실 아말렉이라는 족속은 에서의 후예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형제의 나라였다는 거죠. 이스라엘과 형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같은 종족을 배신하고 또한 이들과 싸움을 했다는 것은 용서하실 수 없는 사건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수백 년이 지난 지금 바로 이 페르시아 궁정에서도 다시 한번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모르드개는 베냐민 지파, 즉 사울 왕의 후손이었고 하만은 아말렉 왕의 후손이었습니다. 이들의 갈등 구조는 그냥 다만 개인의 갈등 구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민족 대 민족의 갈등이 드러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본문 3장, 에스더 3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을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지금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만이 무릎을 꿇지 않는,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사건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가지고 모르드개가 무척 분노하죠. 근데 이 하만의 반응이 굉장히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한 사람이 자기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다, 이것을 가지고 분노를 하는데 이것이 한 사람만 그 사람을 벌하는 것이 만족하지 않고 벌하는 것을 뛰어넘어 한 민족을 다 멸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것이 부족하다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는 업신여기다, 경멸하다는 뜻으로 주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를 묘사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책망할 때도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12장 9절에 보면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이것은 단순한 인종 갈등이 아닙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에베소서 6장 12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곧 이것은 하만을 통해 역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멸하려는 옛 뱀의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영적 전쟁은 오래전에도 있었고 또한 신약에서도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멸하려고 모세가 태어났을 때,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을 때 민족 멸절하는 사건이 일어났었죠. 오늘날도 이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때로는 직장에서 불공평한 대우를 받을 때, 때로는 가정에서의 신앙의 갈등으로, 때로는 문화 전반의 반기독교적인 흐름을 나타내고 있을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대적이 눈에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배후에 역사하고 있는 어둠의 세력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그들도 영적 전쟁의 희생자들입니다. 대신 무릎을 꿇고 기도하십시오. 사랑으로 진리를 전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말렉과 싸우시는 분이시며 최후의 승자는 우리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사실 일하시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존재하십니다. 멀리 있는 것 같지만 우리의 삶에서 세세하게 우리를 관찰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이런 확신을 가지고 선언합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현재의 고난이 아무리 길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 받는 것은 곧 하나님의 영광도 함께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어두워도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이야기가 보여주듯이 하나님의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가장 놀라운 역사를 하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바로 여러분의 삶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 후에 이 시간을 여러분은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그 후에 이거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충성했는데 버림받은 것 같고, 헌신했는데 무시당하는 것 같고, 또 정직했는데 손해만 보는 것 같을 때 예수님을 보십시오. 겟세마네 그 눈물 후에 부활의 영광이 있었고, 갈보리산의 십자가 그 후에 하늘 보좌의 영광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확신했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네, 모르드개의 충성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드러내실 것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보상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물과 수고도 하나님의 때에 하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시지 마십시오. 그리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또 하늘나라 보좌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의 그 후에, 이 단어가 여러분의 그 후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믿음에 인내하며 그분의 때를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그 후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실망하지 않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그리고 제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상 없는 선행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을 허락하시옵소서. 또한 갈등과 어려움 뒤에 있는 영적 세력을 분별하며 기도로 싸워 이기게 하소서. 현재 고난 넘어 약속된 영광을 바라보며 부활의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소서. 이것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